안녕하세요. 폐가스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치 방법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먼저 배달 용기를 폐가스 탭에 연결하겠습니다. 유량 조절기를 잠그고 배달 용기에 가스를 주입할 경우에는 배달 용기 안에 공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씨오투가 주입이 되기 때문에 따르고 난 후 맥주의 청량감과 신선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배달 용기에 공기를 먼저 빼주고 씨오투가 주입이 되어야 합니다. 씨오투를 주입시켜 보겠습니다. 유량 조절기를 살짝 연 상태에서 씨오투를 주입시키면 배달 용기 안에 공기가 밖으로 배출되면서 배달 용기 안에는 씨오투만 채워지게 됩니다. 삼, 사 초 정도 씨오투 주입 후에 유량 조절기를 잠그시면 됩니다. 맥주를 따라 보겠습니다. 유량 조절기를 잠근 상태에서 손잡이를 열게 되면 배달 용기 안에 주입된 씨오투 압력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맥주가 천천히 나오게 됩니다. 이제 유량 조절기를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맥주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유량 조절기를 잠그더라도 배달 용기의 낮은 압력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맥주가 따라집니다. 어느 정도 따라지다가 배달 용기의 압력과 맥주가 나오는 압력이 같아지면 맥주가 멈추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맥주를 따르시면 됩니다. 중립으로 두시고 유량 조절기를 연 후에 배달 용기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유량 조절기는 맥주에 따르는 속도의 역할이 아니라 배달 용기의 압력을 낮춰주는 역할입니다. 배달 용기에 씨오투를 배출하여 압력이 낮아지면서 맥주가 나오게 하는 방식입니다. 이상 폐가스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